안녕하세요. 식탐 쩌는 언니 맛있당뇨입니다. 방금 안녕하세요 하고 꼭 이렇게 식탐 쩌는 당뇨 언니라고 말하는 그게 약간 하기 전에 말문이 좀 턱 막히는 것 같아요. 아무튼 오늘 먹어볼 음식은 짜잔, 길거리 토스트인데 집에서 직접 만들었어요. 설탕 안 넣고. 대신 빵은 통밀식빵이에요. 통밀식빵에 치즈, 햄, 이제 양배추에 계란물 풀어갖고 붙여가지고 넣었어요. 거기다가 이제 소스는 케첩. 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식전 혈당이 백십 몇이거든요. 근데 오늘 공복 혈당 쟀을 때는 구십팔인가 구십칠이었는데 그 공복 혈당 재고 한 1시간인가 한 시간 반 정도 있다가 지금 먹으려니까 혈당이 올랐어요. 이게 정상적인 거겠죠? 모르겠다. 일단 얼마나 오르는지가 중요하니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보! 이거 달걀 양배추 거기 소금 안 넣었지? 아, 조금 넣었어? 싱겁냐? 그래도 맛있어요. 맛 없는 게 없죠, 당뇨인은. 물이라도 들고 올걸. 보통 토스트를 뭐 우유나 뭐 콜라 이런 거랑 드시나? 근데 우유를 빵이랑 같이 먹으면 조금 튈 수도 있다 그래서 저는 그 환상의 조합을 잘 못 먹고 있어요. 설탕이 들어갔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오늘도 역시 맛있었습니다. 다 맛있어. 자, 이제 시간 맞춰 혈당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뿅.
못해가지고 장모님네도 내일 해드려야겠다. 응, 이렇게
잠깐만, 빵.
앞뒤로 깔아줄까 이렇게.
응, 그래.
오케이. 케찹.
어, 여보가 뿌려줘.
나 먹은 만큼 똑같이 뿌려야 되잖아.
어. 아, <laughs> 뚜껑에 묻었어.
괜찮아.